제가 이번 서울어스 마라톤에 참가했는데요. 완전 망했습니다. 물론 기록은 제 목표였던 두 시간 오 분 안에 들어오긴 했지만요. 근데 왜 망했냐면 진짜 문제는 기록이 아니라 운영이었거든요. 제가 하프 마라톤 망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존 투 러닝만 해서 그렇다. 첫 대회라서 그렇다. 거리 훈련을 안 해서 그렇다. 못생겨서 그렇다. 뭐 이유는 여러 가지겠죠. 하지만 본질을 생각해보면 십 킬로미터와는 다르게 이십일 킬로미터는 정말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특히 저 같은 초보 러너 입장에서요. 돌이켜보니까 하프 마라톤 긴 거리를 처음부터 무너질 수밖에 없는 방식으로 달리고 있었어요. 표면적으로는 체력이 부족했다, 페이스가 초반부터 빨랐다 일 수 있지만 더 큰 이유는 너무 달리기 자체에만 집중했기 때문이에요. 몸 상태, 보급 루틴, 페이스 전략 이런 운영 시스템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도대체 왜 초보 러너는 하프 마라톤에서 연습과 달리 무너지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대회를 운영할 수 있을까요? 이 영상 보시면 저보다 훨씬 대회 실수를 줄이실 거예요. 대회 전날 지인의 결혼식을 갔다가 바로 기차 타고 서울로 올라가야 했기 때문에 금요일 저녁에 미리 대회 준비물을 챙겨줬습니다. 장거리 대회 필수품인 에너지젤 네 개와 급수를 책임져줄 러닝조끼, 러닝 물통, 그리고 대회 때 받은 반팔티와 오 인치 바지, 그리고 러닝화와 러닝 양말 챙겨줬어요. 그리고 당일날 정신없으니 번호표도 미리 붙여줍니다. 번호표 당일에 깜빡하는 경우가 많으시던데 꼭 미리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사진엔 없지만 무릎 테이핑도 챙겨주고요. 여기서 저의 첫 번째, 두 번째 실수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평소에 안 익숙하던 새 러닝화와 러닝 양말을 신었다는 점인데요. 평소에 저는 빠른 페이스는 나이키 줌플라이 식스를 신어줬는데 이게 거의 육 개월을 동고동락하니까 거의 제 피부나 다름없는데요. 근데 대회 때 새 신발을 신었다가 대회 내내 엄지발가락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질을 충분히 들이던지 아니면 익숙한 신발을 신는 게 대회 때 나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테이핑 실수인데요. 저 같은 경우엔 무릎이랑 발목이 제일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쪽에만 붙이면 되겠다고 생각했고 무릎과 발목에 바로 붙일 수 있는 제품으로 선택했어요. 별도로 가위로 안 잘라도 돼서 샀는데 오히려 대회 진행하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종아리 쪽에 무리가 오더라고요. 다음부터는 가위로 자를 수 있는 일자 형태로 구매해서 허벅지, 햄스트링, 종아리 골고루 붙여줄 생각입니다. 하프 마라톤은 진짜 장거리더라고요. 그리고 숙소 같은 경우에 일곱 시 이십 분 대회 출발이어서 전날 서울에서 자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하루 전에 겨우 영등포역 인근 숙소를 잡았는데 막상 방문하니 예약 내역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녁 여덟 시 체크인이었는데 아홉 시 이십 분에 겨우 아고다 측과 확인이 돼서 들어갔어요. 이게 알고 보니까 특가로 몇 개씩 급하게 보니까 전산 오류가 났던 것 같아요. 다음 대회부터는 꼭 미리 대회장 바로 근처에 숙소 예약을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여의도 쪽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가볍게 뛰고 돌아와서 영상 편집하다가 새벽 한 시쯤 잠들었습니다. 드디어 대회 날이 밝았습니다. 한 시간 전에 도착해야 하는데 전날 피로의 여파인지 출발 사십 분 전에 도착했어요. 근데 화장실 줄이 진짜 길더라고요. 차라리 지하철역 화장실을 이용하시든지 집에서 미리 볼일을 최대한 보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스트레칭 해주고 일 킬로미터 조깅, 백 미터 질주 두 개 해줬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여기서 저의 세 번째 치명적인 실수가 나옵니다. 처음 오 킬로미터를 육 분 페이스로 가야 되는데 너무 신나서 무려 오 분 삼십팔 초 페이스로 달려버립니다. 그리고 십 킬로미터 구간 때 보면 오 분 십일 초 페이스로 밀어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나중에 결국 퍼져서 십오 킬로미터 때부터 육 분 십오 초 페이스까지 밀려버립니다. 대가를 치른 거죠. 그리고 이번 대회 언덕이 힘든 편은 아니었는데 초반에 오버페이스에서 그런지 언덕을 만나니까 좀 죽을 맛이더라고요. 페이스 조절이 들쑥날쑥하니까 목표는 달성해도 어, 이게 맞나 싶더라고요. 너무 힘드니까요. <laughs> 그리고 페이스를 진행하면서 네 번째 실수가 나오는데 바로 급수 무시입니다. 오 킬로미터마다 급수를 무조건 하자는 제 보급 전략이 사람이 몰리는 거 보고 귀찮아서 그냥 지나쳐버린 거죠. 아, 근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이게 그 진짜 필수였는데 이거는 제 실수였습니다. 어, 제 기억에 초반에 두 번 정도 무시하고 그냥 지나간 것 같아요. 그 느낌 아시나요? 여기서 물 먹으려고 멈추면 흐름 깨지는 게 더 무서운 느낌? 그렇게 십 킬로미터 이후부터 목이 말라서 기진맥진했지만 이미 늦었던 거예요. 다행히 러닝물통에 포카리를 많이 담아놔서 뒤늦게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이거라도 있어서 진짜 좀 다행이더라고요. 내가 정 흐름이 깨진 게 싫다 하시면 러닝조끼에 러닝 물통이라도 챙겨야 할 것 같아요. 에너지 젤은 성실하게 보급해줬는데 이날 같은 경우엔 기온도 꽤 높았고 목이 마르다는 느낌이 강하더라고요. 저는 다음부터 오 킬로미터마다 무조건 급수할 생각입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 번외지만 부족한 장거리 훈련, 언덕 훈련입니다. 제가 어느 영상인지 기억 안 나는데 하프 마라톤은 십오 킬로미터 정도까지 뛰어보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틀린 말은 아닌데 제 생각에 이십일 킬로미터까지 뛰어봐도 될 것 같아요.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십오 킬로미터부터 경험이 없다 보니까 뭔가 더 힘에 부치는 그 느낌이 났어요. 하프 마라톤 끝나고 최근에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장거리 훈련을 했는데 아, 그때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달려봤으면 내가 어쩌면 그때 더 수월했겠구나 조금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심리적인 두려움도 덜해지고 그리고 실제로 몸도 이십일 킬로미터를 한 번이라도 뛰어봤다면 적응을 했으리라 봅니다. 실제로 이십칠 킬로미터 최근 훈련을 끝내고 하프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언덕 훈련은 저는 나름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실전으로 오니까 언덕이 그렇게 힘든 데가 아닌데도 아, 퍼지더라고요. 이거는 뭐 제 연습 부족이어서 언덕 훈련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채널을 만들었을 때 육 년 전에 저같이 무식하게 뛰는 사람이 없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솔직히 유튜브로 돈도 당연히 벌고 싶지만 그것보다 그때의 저 같은 분들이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도 큽니다. 육 년 전에 저는 오 킬로미터 십구 분 목표에 가두어져 있던 사람이지만 이번 하프 마라톤은 진짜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그 긴 거리 동안 서울의 멋있는 풍경들, 화이팅 넘치는 사람들, 중간에 퍼져서 안타까워하는 사람들, 저마다 사연을 안고 달리는 역동적인 움직임을 보면서 이번 하프 마라톤 느끼는 것도 많고 많이 배웠습니다. 이 좋은 경험을 이제는 단기간에 쫓기면서 보고 싶지 않더라고요. 저는 선수도 아닌데 왜 그렇게 빨리 달리는 거에만 집착했을까요? 물론 기록에 욕심이 나는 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좀 더 길게 보고 접근을 못했던 게 아직도 아쉽습니다. 이제 저는 내년 대구 마라톤 풀코스라는 또 다른 세상에 오를 준비 중입니다. 네 시간 이십 분 완주 목표로 이번에도 잘 준비해보겠습니다. 소심했던 저 많이 바뀌어 있겠죠? 감사한 댓글은 모두 보고 있는데 어, 미천한 저를 응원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하프 완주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더 열심히 자료 조사해서 좋은 꿀팁 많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